셰프크루!
셰프크루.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호주 요리 유학 이민 취업 전문 셰프크루 대표 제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 이천십팔 년도에 셰프크루 통해서 유학을 왔었던 김희영이라고 합니다.
<laughs> 야, 근데 진짜 오랜만이다. 얘 영상을 계속 찍어준다 찍어준다 했는데 이제야 이제 어?
네. 아, 네.
이제 이제야 찍어줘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아니 뭐 일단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오늘 희영이가 그 내추럴 와인을 갖고 왔는데 이거 잠깐 설명 좀 해주세요.
제가 저, 아, 저도 안 먹어본 거라서. <laughs> 샤도네이고요. 내추럴 와인이라고 해서 근데 맛이 되게 독특하고 그 고객들한테 평이 좋다고 해가지고 사보았습니다.
음, 음, 어, 나는 아직 내추럴 와인까지는 못 넘어봤어.
저도 오가닉이랑 내추럴 와인 좋아하기 때문에. 저도 많이는 못 먹어봤어요. 근데 먹어볼 때마다 맛이 너무 독특해가지고.
어.
음, 음.
오, 오케이, 오케이. 나 이번에 먹어보고 또 후기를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인스타에 와인 후기 엄청 많지 않습니까?
아, 네.
네.
그러시는 것 같더라고요.
에.
쉬라즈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도 쉬라즈 제일 좋아하고.
아, 쉬라즈 엄청 좋아하죠. 아, 쉬라즈. <laughs> 요즘에 근데 샤도네로 넘어갔습니다.
아, 저도 화이트에선 샤도네로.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뭐 일단 인터뷰의 목적은 있어야 되니까 <laughs> 오늘 어떤, 어떤 주제로 얘기를 할지 원래 저희가 대본이 없어요.
네.
스크립트도 없고. 이모님 안녕하세요. 네. 저 이제 여기가 아지트라서. 네. 네. 자, 그러면 어, 희영이는 이천십팔 년도에 왔고 어떤 곳에서 어떤 요리를 계속 했었죠?
제가 첫 직업부터 얘기해야 되나요, 그러면?
어, 뭐 어디서 어디서 대충 뭐.
음, 직업 교육을 받고 이력서를 이제 어떻게 쓰는지 배운 다음에 그때 이제 첫 직업을 구할 때는 이제 레퍼런스도 없고 경력도 없으니까 서류로만 그냥 인터넷을 통해서 내면 다른 사람하고 비교가 되면서 아마 서류에서부터 탈락을 할 거다.
음. 맞아, 맞아. 음, 음, 음. 맞아.
그래서 walk-in으로 가서 직접 들이미는 게 제일 정확하다.
아.
제일 확률이 높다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그때 학교 친구들 두 명이랑 벌벌벌벌 떨면서 서리힐즈부터 포츠포인트까지 다 도- 돌면서 진짜 이삼십 군데를 손으로 다 돌렸었던 기억이 있어요.
어. 어, 맞아, 맞아. 그 당, 그 당시에는 지금보다 구하기가 어려웠으니까. 지금은 굉장히 쉽고.
어, 그랬었을 거예요. 어.
어.
그러면서 이제 열정을 내 몸, 몸으로 뭔가 표정으로 막 보여주면서 여기서 일하고 싶다! 막 이러면서 진짜 막 벌벌 떨면서 노크하면서 막 두드리고 그래가지고 구했던 게 이제 론, 롱 그레인이라는 지금은 없어진 레스토랑인데 되게 유명한 네, 뭐 한때 막 투에까지도 올라갔었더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어. 없어졌지. 예. 원햇 레스토랑이었고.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저는 그 뒤에 들어와서 제가 있을 때 해시진 않았는데, 근데 Thai cuisine base에 fine dining을 지향하는 semi fine dining 정도의 레스토랑이었는데 그 다음에는 오또로 넘어갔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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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슬럽.
어, 옷.
어려운 곳만 계속 골라다녔구나.
이제 Asian cuisine을 하다 보니까 좀 웨스턴도 하고 싶어가지고 생각해 보다가 옷도 좋아 보여가지고 이탈리안도 좀 내가 워낙 먹는 걸 좋아하고 하니까 오또 레스토랑에서 일을 하다 하고 그 다음에 락 코로나가 왔었고요.
음. 음. 갖고.
그래서 그동안 정말 긴 공백기가 있어가지고 그때 약간 코로나 자체에 대한 무서움이 너무 커가지고 거의 집에만 있고 동네 카페 이런 데서 좀 일을 해봤었어요.
아, 아, 어,
그때 막 몇 개월씩 여러 군데에서 일을 했었는데 그것도 나름 되게 좋은 경험이었어요.
음, 음, 음,
그다음에 이제 서머힐에 있는 원페니 레드라는 음, 파인다이닝 레스토랑에서 일을 하고 그다음 지금은 우드컷 레스토랑이라는 크라운 빌딩에 있는 여러 가지 레스토랑 중에 하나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이제 본인은 지금 어떻게 보면 거의 뭐 파인 다이닝 계열 쪽으로 계속 경력을 쌓아왔는데, 희영이 지금 나이가 몇 살이지?
네.
<clears throat>
제가 팔십사 년생이거든요. 그러니까 몇 살이죠?
음.
사, 서른아홉인가?
<laughs> 서른아홉, 서른아홉, 서른아홉.
마흔인가? <laughs> 네, 서른아홉이라고 이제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늦게 이제 어떻게 보면 요리 유학을 시작을 했는데, 요리를 한국에서도 안 해봤고 다른 일을 하다가 와가지고 파인 다이닝급으로만 계속 지금 돌아다니면서 체력적으로는 안 힘들었어?
네. 그럼요. 안 해봤죠. 네. 너무 힘들었어요. 힘, 그 업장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저는 일하는 시간이 피로도하고 비로하, 비례하는 것 같지는 않고요.
음, 음, 음.
오, 은근히.
어.
그게 같은 더블을 치더라도 진짜 영혼까지 다 기가 빨리는 것 같은 피로도를 느끼는 업장이 있고, 할, 어, 어, 더블 느낌이 안 드는 이 정도면 할만하네 싶은 느낌이 드는 업장이 있어요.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아, 맞아, 맞아. 어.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맞는 업장을 찾기까지의 정말 긴 여정이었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근데 사실은 나도 레스토랑을 한 여섯, 일곱 군데를 돌았지만 결국에는 나한테 맞는 업장을 나는 사실은 솔직하게 못 찾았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계속 계속 이제 찾아가는 이제 그 경, 이제 그 어떻게 보면 길을 가야 되는데, 그게 누구는 빨리 찾는 사람이 있고 누구는 굉장히 늦게 찾는 사람이 있고 혹은 나처럼 못 찾는 사람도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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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나는 어떻게 보면 요리를 이제 포기하게 된 <laughs> 경우가 있는데, 이게 요즘에 저희 유학생들이 지금 저번 영상에도 봤지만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살 여성분들이 진짜 많이 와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요리를 안 해봤던 친구들. 그래서 제가 걱정이 됐던 게 뭐 체력적인 부분을 걱정을 했는데, 사실은 뭐 남들 옆에서 다 일하는데 체력적인 부분은 오케이다.
음, 음,
근데 이제 내가 하고 싶은 요리를 그 찾는 게 너무나 이제 어려우니까, 사실은 똑같은 돈을 받아도 좀 덜 일하고 내가 재밌게 일하고 좀 즐겁게 일하면 좋은 거니까.
음, 맞아요.
어.
네. 그리고 결국은 진짜 인간관계인 것 같아요.
그러면 어. 내가 어.
그, 이 업무, 자기 그 직장 생활의 퀄리티의 대부분은 저 인간관계에서 오는 게 크다고 생각해요. 지금 몇 년간의 경험을 돌이켜보면은.
맞아, 맞아, 맞아,
왜냐하면은 정말 내 옆에서 살을 맞대면서 열 시간 이상 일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별로면은 업무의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맞아. 어.
왜냐, 한 공간에 갇혀서 일을 하는 특성이다 보니까 셰프가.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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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그래서 그 팀의 분위기라는 게 좋은 팀을 만나는 게 진짜 그 업장 자체의 퀄리티나 음식의 퀄리티도 중요하지만 저는 그 조직의 분위기 그리고 그 팀의 문화 이런 게 저는 너무 중요한 사람이구나라는 거를 몇 년 동안 일하면서 깨달았어요.
음. 맞아. 음. 내가 항상 강조하지만 요리사는 회사원입니다. 내가 막 기술로 막 엄청난 예술적인 직업을 하는 직업이 아니에요.
회사원이에요. 회사는 똑같이 위에 상사한테 잘해야 되고 사회생활이고 내가 내 자리 지켜야 되고 빨리 어, 승진해야 되고 어차피 또, 또 팀워크니까 거기 안에서도 살아남아야 되고 어떤 사람들은 나한테 안 맞는 사람이 있고 맞춰줘야 되는 사람이 있고 누군가는 또 나한테 맞춰주기도 하고 누군가 나를 싫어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자꾸 반복돼서 어린 친구들이 오히려 조금 이런 부분에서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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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좀 한국에서 사회물 먹었다가 오신 분들이 오히려 요리를 잘하는 것 같아.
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어, 오히려. 왜냐면 적응도 빠르고 포기할 거 일찍 포기하고.
음, 음, 음,
근데 어린 친구들은 이제 이런 것들을 해결할 경험이나 능력이 조금 이제 부족하기 때문에 약간 그 부분에서 조금 어려워하지 않나라고는 생각해요.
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람을 대하는 면에 있어서는.
어, 음.
음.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좀 뭐 좋은 소식을 또 희영이가 또 갖고 왔습니다. 내년 또 이월에 결혼을 하신답니다.
아, 네. <laughs> 이렇게 만방에 다 알리게 될 줄이야.
<laughs> 아니, 희영이 아는 그 친구들은 빨리 연락해가지고 어, 희영이 축하한다고 빨리 얘기해주고. 그러면 이제는 요리를 그렇게 하고 이제 조금 이제 비자적으로 이제 좀 이제 풀릴 건데 앞으로 이제 되게 좋은 곳에서 경력을 쌓았잖아요.
음.
혹시나 이제 앞으로 해보고 싶은 일들이 있나? 아니면 요리가 막 진전이 쳐서 나는 요리를 안 하겠다 막 이런 거?
어, 어, 저는 요리하는 거 자체는 아직도 좋아요.
어.
왜냐, 음, 진짜 지금도 업장에서 일을 하면서 느끼는 게, 뭐, 이게 되게 많은 어떤 감각적인 경험에 둘러싸여서 일을 하게 되잖아요. 냄새, 소리, 뭐, 빛깔.
음, 맞아, 맞아.
그런 것들이 저는 지금도 되게 좋다고 느껴지고, 그리고 그, 물론 이제 시간에 쫓겨서 서비스를 막 쳐야 되고 그런 것들이 스트레스도 다가올 때도 있지만은 그런 바쁜 환경들이 사실 저는 재미있기 때문에 요리하는 게 질리지는 않았어요.
어, 음, 음, 음,
근데 다만 레스토랑에 다이닝에서 일을 해보면 해볼수록 느끼는 게 이제 워라밸을 찾는 게 쉽지는 않다.
음. 맞아, 맞아, 맞아.
제가 나이가 조금 어렸으면 조금 몇 년 더 할 생각을 했었을 것 같아요. 더 음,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레스토랑들로 넘어가면서.
음,
근데 이제 가정을 꾸리게 되면 제가 이제 사십 대로 넘어가는데 생- 생물학적인 나이를 생각했을 때 사실 임신이라는 그 한계를, 그 나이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안 할 수가 없고, 그러면 이제 여자로서 임신을 했을 때 파인 다이닝에서 열 시간 넘게 아침부터 저녁까지 서가지고 일을 할 수 있느냐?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할 수 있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사실 걱정이 되는 거예요.
맞아, 어, 어.
그리고 별로 사실 그렇게 안전한 환경이라고 말하기는 힘들고 불 앞에서 일을 해야 되고, 그래서 고민이 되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내가 배운 기술과 재능과 그리고 아직까지 내가 남아있는 열정을 이용해가지고 이 업계에서 방향을 틀 수 있는 쪽이 어느 쪽인가를 찾아야 되는 시기구나라는 게 점점 많이 느끼고 있고, 근데 이제 아직은 고민 정도에만 머물러 있는 뿐이지 아직 인맥이나 정보나 이런 게 많지 않기 때문에.
음, 음, 음. 뭐 안 그래도 이제 좀 이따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하겠지만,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알앤디 쪽으로 많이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내가 또 아는 사람도 소개시켜 줄 거고, 셰프님들의 이제 그 딱 그 라인, 그 어떻게 보면 그 커리어가 사실은 많이 중간에 다른 분야로 많이 빠져요.
음,
물론 요리 관련 분야에서. 근데 희영이가 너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 진짜 갈 수 있는 이유가 그동안에 너무 좋은 경력을 쌓았기 때문에 그런 기회도 아마 좋게 생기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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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래서 그동안에 진짜로 힘들게 일하는 거는 진짜로 인정도 해주고, 그다음 너무 고생했고, 근데 그, 그 기간 때문에 아, 본인이 선택할 수 있는 직업적인 역량이 굉장히 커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당연히 이제 그런 이제 요리 외쪽, 그러니까 요리 관련 산업으로 나갔을 때 제가 또 한번 모시겠습니다.
음, 음,
또 이런 길도 있다.
음,
대신에 잘 쌓아놔야지만 이런 기회도 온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요리사들은 희생도 필요하고 참아야 되고, 물론 꼭 뭐 희생이 꼭 필요한 것은 아니지만 나중에 워라밸을 찾으려면 초반에는 좀 워라밸을 포기해야 되는 그런 수, 수순은 있다 항상.
음, 음, 맞아요.
어, 어, 그건 어쩔 수 없다.
네.
그리고 지금도 엄청나게 좋은 곳에서 일하잖아요.
음,
우드컷이면 솔직히 크라운 호텔이고, 어, 돈도, 돈도 좋고 복지도 좋을 거고 시간도 좋을 거고 남들에 비해서 연봉도 좋을 거고.
음, 나쁘지 않아요. 네. 네.
야,
연봉은 요즘에 뭐 높게 주는 데가 워낙 많다는 소문이 막 들려서 모르겠는데 일단 환경이 스트레스가 제가 일한 데들 중에서 제일 적고 괜찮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음. 음.
일단 주 사 일 일하고 그 사 일 중에 하루는 싱글이고 그러니까 네.
음. 어. 보통 여기에서 이제 연봉을 사실 호주가 요리사 연봉이 좀 이상하게 많이 올랐어요. 맞죠? 근데 지금 보면 진짜 졸업하고 삼 년 차 애들이 지금 많게는 지금 팔만 오천까지 받으니까 이게 솔직히 말해서 뭔 일이지?
네. 음,
그래서 내가 맨날 이제 오라고 하고, 아니 뭐 굳이 이제 호주가 답은 아니더라도 다 돈 벌어서 가라.
음,
지금 이렇게 좋을 때가 있는데, 어, 그래서 저는 뭐 팔만 불이면 뭐 대충 계산해도 뭐 사실 한 칠천오백만 원?
음, 음,
연봉 칠천오백만 원 정도면 사실은 올만하잖아요. 맞죠?
좀 그럼요, 그럼요.
어, 뭐 한국이나 여기나 뭐 주방 환경 어려운 거 똑같을 건데 돈 많이 주면 좋지 뭐.
음, 맞아요.
어, 그리고 어, 잘 만나갖고 결혼도 하고 학업도 하고, 어, 유학도 하고, 이제는 또 다른 꿈을 또 키울 수 있는 배경도 갖추어졌고.
음.
이야, 또 참.
또 제가 이제 한국에서 일했던 분야가 기획 쪽이어가지고 저는 이제 마지막 한국에서 쌓았던 커리어가 이벤트 기획, 행사 기획 이런 거 처음부터 끝까지 프로그램 컨텐츠를 짜고 현장에서 관리까지 하는 거를 했었기 때문에 물론 업장 그 요리라는 종류는 완전 다른 산업이지만 결국 일을 돌리는 머리는 비슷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어. 음. 어. 음.
기획 업무로 넘어가면.
보통 그거를 알앤디나 아니면 여기에서 이제 큰 그룹의 head officer가 있지 않습니까? 헤드 오피스에서 그런 일을 굉장히 많이 해요.
음,
만큼 아무래도 좀 이따 다 얘기를 해줄 건데, 그런 데 취업을 하면 아마 본인이 할 수 있는 역량이 좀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 그리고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 반까지 일한다.
음,
이제 회사원처럼 진짜 일한다.
어, 네.
그게 이제 짱. 어, 주말에 일을 안 해도 된다.
근데 저는 제일 고민이라면 고민인 게 이제 만약에 기회가 왔다. 그러면 이제 제가 제일 고민하게 될 부분은 이제 약간 좀 더 고급한 단계의 영어 능력이지 않을까요? 그런 사무직으로 넘어가면?
근데 사실은 제가 아시는 분도 많이 지금 이제 그런 쪽으로 많이 빠지신 분도 있어요.
그쵸? 음.
근데 사실 이 요리라는 분야가 물론 이제 head officer나 이제 사무직을 하더라도 거기서 거기더라고.
어,
왜냐면 이거 어차피 직업이 이제 일이 연결되다 보니까 우리가 쓰던 영어를 계속 쓰는 거야.
음, 아,
나도 한번 물어보니까 오히려 막 예를 들어서 하다가 이제 뭐 요리사 하다가 치대 가고 의대 가고 막 변호사 하시고 <laughs> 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야.
음, 그쵸.
엄청나게 고급 영어가 필요하지만 사실은 이제 요리 관련 분야는 사실 거기서 거기다.
음, 아, 전 그게 제일 좀 어떻게 보면 두려움이 컸었어요.
어,
이렇게 구인 광고들 찾아보거든요.
음, 음, 음,
다른 길이 뭐가 있나. 그러면 이제 뭐 알앤디나 아니면 메뉴 개발 뭐 이런 거에 이제 셰프 출신의 사람을 구한다 이런 공고가 이제 종종 봐요.
음, 아,
근데 이제 막상 가서 일을 하게 될 때를 상상해 보면은 아, 내가 물론 이제 그동안 몇 년 살면서 언어 능력을 키웠지만 과연 충분할까?
음, 음.
이제 그런 게 좀 두려움이 있죠.
어차피 여기서는 그런 직업을 바꾸고 관련 분야로 넘어가면 관련 업무에 대한 학력을 파트타임으로 또 하면 됩니다. 네, 일하면서 뭐 온라인 수업도 여기 마찬 많이 있고, 뭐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비즈니스 스쿨 뭐 이런 것도 사실 그런 목적이거든요.
음, 음,
직장 생활을 하면서 약간 뭐 일주일에 하루 학교를 가면서 약간 자기 약간 좀 더 넓히는 거지.
음, 음,
학문이나 뭐 이런 것들을 더 넓히는 거라서 길은 있지.
음.
길은 있고, 어, 본인이 하고자 하면, 어, 하고자 하면 언제든지.
또 부딪혀 보면 또 하게 되겠죠. 음.
뭐 아무튼 뭐 일단 오늘도 가- 간만에 또 봐서 너무 반갑고, 맨날 뭐 바베큐 때야 조금씩 근근히 봤는데 이렇게 또 결혼 소식도 남겨줘서 너무 고맙고, 또 선물도 다시 한번 자랑해야지.
음.
어.
뭐 이 작은 선물.
결혼 선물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그리고 뭐 아무튼 앞으로 이제 뭐 요리를 하던 요리 관련 분야를 가던 어차피 또 계속 얘기를 하고 또 할 거니까 뭐 계속 또 보면서 살아갑시다. 네.
네, 오늘 너무 뵈서 반가웠습니다.
아, 나도 너무 반가워. 어.
네.
아무튼 여러분 늦은 나이 어, 뭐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오십시오. 어차피 일은 다 똑같습니다. 네, 뭐 요리사라고 별거 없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선배로서 어, 이제 앞으로 호주 요리 유학을 생각하시는 삼십 대 여성분들을 위해서 어떤 얘기를 조언을 해 주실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너무 어려운데?
<laughs> 어.
뭐라 해야 되지? 근데 얼마 전에도 저희 아버지가 말씀하시더라고요. 너의 인생은 이제 시작이라고. 어, 정, 음. 그래서 아빠 내가 느끼기엔 내가 이미 다 늙은 것 같은데 <laughs> 나 지금 마음으로는 은퇴, 은퇴하고 싶은 마음이다.
멋있는 말이다.
너무 피곤하다.
<laughs>
그러니까 무슨 생, 생, 생- 소리라면 소리냐면 너 이제 시작이라고 말씀하신 걸 듣고 다시 한번 약간 그럴 수 있는 나이인가?
음, 음.
이거를 되돌아가게 됐는데 일단은 삼십 대는 저는 직업을 바꾸기에 아주 적절한 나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왜냐하면 그 직업, 그 전 직업으로 이미 경험을, 사회 경험을 쌓은 상태에서 다음 직업으로 넘어갈 때는 전 장점이 더 많다고 생각해요. 체력적인 어려움이나 이런 생물학적인 늙음에서 오는 <laughs> disadvantage는 있을 수 있지만은 그 밖에 그 경험에서 묻어나는 그런 어떤 여유로움이라던가 어, 음, 직- 직장에서 무슨 힘든 일이 있을 때, 아, 이게 내 삶의 전부가 아니야 라면서 나를 지킬 수 있는 어떤 힘 같은 거는 사실 더 클 수 있지 않나?
음.
라고 생각해서 저는 이런 내면적인 측면에서는 더 장점이 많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오히려 시간이 없다고 본인이 느끼기 때문에 더 현실적인 쪽으로 빨리 이렇게 길을 찾게 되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마냥 막 힘든 상황을 버티기보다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특히 여성분들은 저 같은 고민을 하게 이미 하고 계시거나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이제 가정을 꾸리게 되면 이제 아무리 아무리 어쨌든 그게 이제 남편 쪽이 됐든 내가 됐든 둘 중에 한 명은 육아에 좀 더 치중을 해야 되잖아요.
음.
그럼 그럴 때 일시적으로 외벌이가 되는 상황이 온다거나 뭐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걸 이제 제 파트너랑 되게 얘기를 해요.
음.
그런 것들이 이제 제가 앞으로 다시 펼쳐가게 될 여정일 것 같고, 그런 경험을 공유할 수 있는 비슷한 나이 또래의 요식업계 종사하는 시드니에 사신 분들이 만났으면, 만나면 좋지 않을까?
음. 우리 지금 이제 요리사 협회 지금 이제 출범해가지고 아마 링크를 이제 보내드릴 건데, 그런 역할 좀 제가 중심에서 해보려고 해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음,
이제 요리사가 이제 모일 수 있는 구심점이 많이 없었어가지고 이런 것들 저희가 많이 넓혀가고, 우리가 비공식적으로 셰프크루 네트워크가 한 삼천오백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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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예, 많이 커졌어요. 예, 많이 커져가지고 제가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현직에 있는 사람들, 한인 셰프 마찬가지고 호주 셰프들 마찬가지고 이렇게 좀 모아보려고 하는데, 뭐 일단 오늘 영상은 사실은 이제 뭐 아까 전에 그 아버님이 해주셨던 뭐 너의 인생은 지금부터 시작이라는 말이 이제 좀 저도 이제 조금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제가 서른일곱 살 때 어떻게 보면 요리를 포기했거든요. 그때 뭐 아빠 사업 망하고 뭐 저도 영부터 시작하고 코로나 시작, 코로나가 시작될 때 제 사업 셰프크루 한 망했었어요.
음,
네, 그래서 저는 마흔 살에 이 사업을 또 다시 시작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항상 나도 이 생각을 갖고 있었거든. 내 인생은 지금부터 시작이야.
음,
근데 이렇게 일어설 수 있었던 계기가 어떻게 보면 우리 학생들, 옛날 학생들이 다 있었, 줬어가지고 내가 또 힘들면 또 여, 전화해요.
음, 음,
뭐, 어, 나 힘들어. <laughs> 야, 나 힘들어. 막 전화 받아주고 막 이러는데, 긍정적인 자세.
음.
희영이 보시면 알겠지만 항상 웃고, 뭐 물론 속마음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항상 긍정적인 자세로 여러분들 인생 만들어.
항상 웃지 않았습니다.
어?
<laughs> 항상 웃지 않았습니다.
네, 어, 맞아. 어. 하지만 긍정적인 자세를 유지한다는 것.
어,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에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갑자기 또, 또 보니까 옛날 얘기하면서 또, 또 울 것 같은데.
맞아요. 어, 그럴 수 있어.
어.
그럴 수 있어.
<laughs> 어, 아무튼, 아무튼 뭐 술 한잔 하면서 어, 뭐 이런저런 얘기 좀 해봅시다.
네. 네, 좋습니다.
어, 아무튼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고 체력 관리하시고 열정 관리하시는 그런 하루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